오소서 성령님, 지난 십사일부터 제일 독서에서 듣기 시작한 탈출기의 말씀을 내일까지 듣게 됩니다. 모세가 시나이산에 올라가 하느님의 계명을 받는 동안 백성들은 모세가 산에서 내려오지 않는다며 불안해하다가 결국 금송아지를 만들어 섬기게 됩니다. 모세는 산에서 내려와 이 광경을 보고 가지고 왔던 십계명 돌판을 던져 깨버리고 금송아지를 없애버립니다. 그리고 새 증언판을 받으러 다시 시나이산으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오늘 독서에서 모세는 새로운 증언판 두 개를 들고 산에서 다시 내려옵니다. 모세는 주님과 함께 말씀을 나누어 얼굴이 빛나게 되었으나 그것을 알아보지 못합니다. 재미있는 것은 모세의 얼굴이 빛난다고 할 때 이 빛나다라는 단어가 히브리어로 카란인데요. 이 단어는 뿔을 뜻하는 단어 케렌에서 파생된 말입니다. 예로니모 성인이 성경을 라틴어로 번역하실 때 이 문장을 잘못 번역하셔서 모세의 얼굴에 뿔이 났다고 번역하셨습니다. 그래서 미켈란젤로가 만든 모세 조각상을 비롯하여 모세를 그린 많은 그림에서 모세의 이마에 뿔이 나 있는 것이 보이는데 이 문장이 잘못 번역되었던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모세의 얼굴에서 빛이 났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어떤 학자는 이를 다섯 가지로 정리했는데요. 첫째, 모세의 리더십과 하느님과 백성 사이의 중재자로서의 역할을 의미합니다. 둘째, 백성들이 불안해했던 것과는 달리 하느님께서 정말로 계시다는 의미입니다. 셋째, 하느님의 위대하심을 보여줍니다. 넷째, 하느님과 더욱 가까워지기를 끊임없이 추구하는 이들에게 참되고 살아계신 하느님과 가까운 관계를 맺을 수 있다는 것과 그 효과에 대해서는 스스로 알아차리지 못할 수 있다는 점을 알려줍니다. 모세가 자기 얼굴이 빛나고 있다는 것을 알지 못했던 말입니다. 다섯째, 바오로 사도가 말하듯 모세의 얼굴에 나타난 구약의 영광보다 신약의 영광이 훨씬 더 위대하다는 점을 상기시킵니다.
바오로 사도는 고린토 이서 삼 장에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돌에 문자로 새겨놓은 죽음의 직분도 영광스럽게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곧 사라질 것이기는 하였지만 모세의 얼굴에 나타난 영광 때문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그의 얼굴을 쳐다볼 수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성령의 직분은 얼마나 더 영광스럽겠습니까? 곧 사라질 것도 영광스러웠다면 길이 남을 것은 더욱더 영광스러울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너울을 벗은 얼굴로 주님의 영광을 거울을 보듯 어렴풋이 바라보면서 더욱더 영광스럽게 그분과 같은 모습으로 바뀌어 갑니다. 이는 영이신 주님께서 이루시는 일입니다. 바오로 사도의 말씀을, 말씀은 하느님을 뵙는 것만으로도 모세의 얼굴에 빛이 났는데, 그리스도를 모시고 성령을 모시고 새로운 성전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얼굴은 얼마나 더 빛이 나겠느냐는 것입니다. 제가 이천삼 년에 사십 일 피정을 할 때 이십오 일에서 삼십 일가량 지났을 때 거울을 보니 제 얼굴에서 환하게 빛이 났습니다. 평생 보아왔던 제 얼굴 중에서 가장 밝고 기쁜 얼굴이었습니다. 그래서 피정 중 쉬는 날에 사진관에 가서 증명사진을 찍을까 생각했습니다. 그러다가 이것도 피정에 방해가 될 테니 참고 피정이 끝나면 가서 찍자고 생각했습니다. 그때가 되면 얼굴이 더 밝을 테니 말입니다. 그런데 희한하게도 그 뒤로 그처럼 밝은 얼굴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를 잘은 모르겠지만 세상의 근심 걱정에서 벗어난 자유로운 얼굴에서 세상의 고난에 참여하는 실천적인 얼굴로 변하기 때문인가? 어렴풋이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일 꾸르실료 들어가시는 형제님들 밝은 얼굴로 돌아오시기를 기도드리면서 혹시 얼굴이 내 예상처럼 밝지 않더라도 이해하시라는 말씀으로 드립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하느님 나라를 밭에 숨겨진 보물과 값진 진주에 비유하십니다. 잦은 외침에 시달리던 이스라엘 사람들은 실제로 보물을 땅에 파묻어 숨겨두고는 했습니다. 어떤 사람이 밭에 숨겨진 보물을 발견하고 다시 숨겨두고서는 기뻐하며 돌아가서 가진 것을 다 팔아 그 밭을 산다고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핵심적인 단어는 기뻐하며입니다. 그는 가진 것을 팔면서 슬퍼하지 않습니다. 자신이 가진 그 어느 것보다 보물이 더 귀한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값진 진주를 발견한 상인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는 그 어느 것도 아까워하지 않고 가진 것을 모두 처분하여 그것을 삽니다. 우리는 보물과 진주를 발견했을까요? 발견했습니다. 문제는 그 보물을 발견해 놓고도 또 다른 보물을 찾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보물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가 성체를 영할 때 우리는 가장 귀중한 보물을 우리 안에 모시게 됩니다. 일부러 억지로 빛나는 표정을 지으려 노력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를 모신 내 얼굴이 일상의 걱정과 근심으로 어두워진다면 생각해 볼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을 영하고 그리스도의 성체를 영한 후 이 세상 그 누구보다 밝은 얼굴로 우리가 만나는 사람에게 기쁨을 전해줄 수 있도록 내가 지을 수 있는 가장 밝은 얼굴이 저절로 우러나올 수 있도록 우리 안에 모신 보물에 우리 마음을 향하고 살아가야겠습니다.